네, 안녕하세요. 이거 갑작스럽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옆 저희 게러지에 지금 벌이 벌집을 만들었습니다. 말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총을 들고 없애볼 거예요. 너무 무서운데 짜증나지만 어쩔 수 없어.
시작했대요.
말벌
오.
야, 우리 도망갔어요, 이거. 와, 이거 사람 부를까? 말벌 벌 떼는 사람 부를까?
오, 떨어졌다.
아, 태엽 탄창 잘못 갖고 왔어. 일반 탄창이야.
저 뒤로 들어갔나?
입에 뭐 물고 일단 해야지.
알이요, 알.
이 같은 거. 아, 아까워.
오!
나이스!
오! 사! <laughs>
야, 근데 저걸 맞고 산다고? 네, 일단은 벌집은 제거했어요. 근데 아직 몇 마리 살아 돌아다니는데, 아우 진짜 왜하필 아씨. 네, 말벌들 아우 진짜 싫어요. 아, 제가 올 초에 벌써 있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싫어요. 여기 여기 여기. 아, 아주 깔끔하진 않지만 제가 한 두 마리 남았거든요. 이거 없애야 되는데 환장하겠습니다. 일단은 바이바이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지금까지 DRN 클래스였습니다.